안녕하세요, 도읽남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할게요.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구월 십육일 메타디움은 구 퍼센트 수익, 그 다음 날이었던 구월 십칠일 센티넬 프로토콜은 이십 퍼센트 수익, 수익은 무려 삼십오 퍼센트 수익, 다음날 구월 십팔일 그로스톨 코인은 십이 퍼센트 수익, 오늘 아침 이 블러는 십이 퍼센트 수익, 레이어제로 십육 퍼센트 수익까지 누적 백사 퍼센트가 넘는 수익 지난 연휴 동안 떠먹여 드렸습니다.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지난주 금요일 제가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피르마체인까지 말씀드렸던 매물대 위쪽으로 단기 돌파 나오면서 삼십사 퍼센트 이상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자, 이외에도 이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제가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스택스, 솔라나까지 전부 급등 나왔죠. 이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딱 지난주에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도읽남 정보방에 들어오시다면 전부 챙길 수 있는 수익률들인 겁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해요. 이러한 기회의 시장에서 물린 종목 넉넉히 바라만 보고 있으면 여러분들의 계좌 절대 안 바뀌니까요. 이번 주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러한 급등 수익 챙기길 희망하시는 분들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또 우리가 이런 급등 수익을 노려볼 종목 바로 에이셔 가지고 왔는데요. 자, 오늘도 결론부터 제가 빠르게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도 단기 대폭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에이셔 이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에이셔의 경우 제가 미리 그어드린 바로 여기 지금 이 보라색 추세선 보이시죠? 대각선이에요. 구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형성된 추세선을 따라서 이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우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이 정말로 이 물밀듯이 들어오면서 완벽하게 V자 반등을 만들고 있는데요. 여기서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 두 개, 이 부분이요. 이전에 저항과 지지로 작용을 하던 주요 매물대인데요. 구월 중순에 접어들면서 꾸준하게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의 저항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오다가 자, 드디어 오늘 캔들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팔십 원 주요 매물대 위쪽으로 상방 돌파가 나왔습니다. 지속적으로 윗꼬리만 달고 저항을 맞던 지난 모습과는 사뭇 다르죠. 또한 바로 다음 주요 매물대죠. 구십오 원 부근까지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아요. 따라서 현재 강력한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는 에이셔의 경우 이전에 쌓인 엄청난 양의 양봉 거래량들을 바탕으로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단기 폭등을 기대해볼 수 있는 역대급 찬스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장의 유동성이 돌기 시작하면서 다음 주요 매물대 돌파까지 나와줄 경우에는 신고점까지 폭등이 충분히 나줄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의 에이셔의 타점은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해주신 지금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녹화를 하고요. 오후에 업로드할 때까지 시간 갭으로 인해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이러한 점을 해결해드리고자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정보방 입장에는 아무런 조건, 비용, 일절 들어가지 않으니까요. 지금이라도 무료로 입장하셔서 이번 주 주말에도 이런 급등 수익 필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